신금 9월 운세 볼게요. 날짜는 9월 7일 백로부터 10월 8일 한로까지 사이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우리 신금은요. 자, 올해 이렇게 편재라고 하는 내 사업, 내 영역, 내 활동 무대가 활짝 열려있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자체적으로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바로 이 재생관이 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비로소 올해는 조금 안정감이 들어온 해가 될 것이고, 또 12운성상으로 이 사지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뭐 활동적이고 육체적으로 이렇게 나대기보다는 올해는 좀 정신적이고 이렇게 철학적인 이런 모습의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9월 을유월을 맞이했어요. 천간으로는 바로 편재가 또 들어와 있고요. 지지로는 비견, 그리고 12운성상으로는 건록의 기운이 들어와 있는 달이네요. 자, 우선 천간의 모습을 먼저 보자면, 자, 올해 이렇게 편재가 들어와 있는데 편재가 또 들어온 모습이죠. 그래서 바로 이번 달에는 내가 활동하는 내 활동 무대가 굉장히 확장이 되고 무언가 좀 넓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내가 바쁘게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또 돈 버는 그런 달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지지로는 이 비견이라고 하는 나의 어떤 뿌리와 근과 지지 세력이 되어지는 모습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이번 달에는 굉장히 좀 자신감도 좀 뿜뿜하고요. 그리고 뚝심도 생기고요. 그리고 뭐 자립심, 이런 독립심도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나에게는 좀 힘이 좀 생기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2운성상에 또 건록의 기운이 함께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내가 어떤 나 사업을 좀 시작해볼까? 나 정말 홀로서기 해볼래. 그리고 어떤 창업이나 독립을 해보겠어. 이런 마음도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사업을 시작하는 그런 운도 좀 보여지는 달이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또 연애라고 한다면요. 바로 내가 정말 남녀공이 너 없이는 못 살 것 같냐? 우리 헤어지자. 그리고 별거하자. 이혼하자. 이런 마음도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성적으로 봤을 때 이 편재라고 하는 거는요. 바로 어떤 이제 유흥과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좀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내가 놀고 싶다, 또 여행 가고 싶다, 아니면 나 연애하고 싶어, 또 사랑하고 싶어, 이런 모습도 보여지는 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지의 관계를 볼 건데 이 사유축, 이 삼합의 이 반합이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거든요. 자, 일단 이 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자, 우리 신금에게는요, 이 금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제 비겁의 그런 기운이에요. 그래서 십성적으로 봤을 때는 이 관과 이 비견의 이 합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번 달에는 내가 사업을 좀 확장하게 된다라든지 아니면 뭐 일에 좀 일적인 부분도 확장이 들어와 있고 이렇게 무언가 좀 규모가 좀 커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 삼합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회에도 발전적인 그런 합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에 우리 신금일간 분들은 굉장히 어떠한 큰 발전이 있다라든지 그리고 어떤 큰 성과가 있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일이나 직장이나 직업적으로 봐도 좀 굉장히 무언가 삼합을 이룸으로써 변화나 또는 변동 또는 어떤 움직임, 이런 이동수가 또 보여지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달 우리 신금일간 분들은요, 굉장히 이제 편재 사업성이 들어왔죠. 바빠집니다. 바로 돈 번다고, 또 일한다고, 그리고 내가 사랑, 연애한다고, 이렇게 굉장히 바쁜 달이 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우리 취준생 분들 먼저 볼게요. 자, 우리 취준생 분들은 자, 이번 달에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취업도 가능한 그런 달이죠. 일단은 내가 이 정관과 합을 해요. 이 관이라고 하는 거는 직장, 사회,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삼합을 이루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죠. 그래서 내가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이런 대기업이나 좀 규모가 있는 그런 규모가 큰 그런 회사에 직장에 좀 입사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요. 이 비견이 함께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이제 친구나 아니면 아는 지인이 좀 추천을 해주거나 소개해주는 직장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취뽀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 직장이나 우리 조직 내에 있으신 분들, 자, 이분들도요, 이번 달에는 굉장히 일이 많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바쁜 모습인데 이게 비견이 들어왔기 때문에 혼자 하는 모습은 그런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같이 좀 팀워크를 이뤄서 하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달이거든요. 그래서 혼자가 아닌 이런 협업의 인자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내가 어떤 성과급을 받는다라든지 아니면 보너스를 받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혼자가 아닌 협업을 하는 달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나 혼자 잘났다 이게 자신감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나 혼자 잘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생각을 좀 지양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자영업, 프리랜서 분들 있으시죠? 자, 이분들도 굉장히 이번 달에는 긍정적이에요. 일단 이 사유축 삼합이 들어왔죠. 이 내가 바로 이 정관이라고 하는 큰 조직 있는 규모 회사와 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대기업에 납품을 하게 된다라든지 아니면 이런 기업과 손을 잡는 거기 때문에 어떤 가맹점 또는 이제 프랜차이즈 계약을 한다라든지 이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이런 사업이나 장사가 굉장히 이번 달에는 어떤 규모가 좀 확장이 되는 좀 긍정적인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공부하시는 우리 학생분들 볼게요. 자, 학생분들은요. 자, 일단 편재가 떴어요. 제가 떴을 때는요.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에게는 바로 이제 항마예요. 일단 공부하기가 싫습니다. 놀고 싶고요. 연애하고 싶고요. 그러나 이번 달에는요. 정말 이 발전적인 삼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 달에 열공을 하신다면 굉장히 원하는 바, 좋은 학교, 편입 모든 게 다 가능한 달이에요. 그래서 편재가 각별히 떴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어떤 요점 위주로 좀 요약, 정리하는 그런 좀 달이 되셨으면 굉장히 좀 유리하게 작용하는 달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 달에는 우리 신금은요. 일단 이제 자신감이 굉장히 좀 뿜뿜하게 들어오는 달이고요. 또 거기에 따른 이제 독립심도 생기는 그런 달이거든요. 나의 뿌리와 근이 돼주는 세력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내가 너무 이런 기운이 과해지면 이 자신감과 이 뚝심, 독립심 이런 멋진 마음들이요. 바로 이제 또 자만심으로 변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우리 신금일간분들 자, 정말 각별히 힘 조절 잘 하시고요. 그리고 잘난 척 금물이고요. 겸손하게 좀 보내보시는 달이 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 달에는요. 남녀공이 우리 부친, 우리 아버지가 이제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건강 불안수가 보여지는 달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지병이 있으셨던 아버님이다 하시면요. 각별히 이번 달에 좀 신경 쓰시고 검진이라든지 미리미리 좀 케어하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떨어져 지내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달에는 꼭 따뜻하게 안부전화 꼭 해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연애운 볼 건데요. 자, 연애운. 이번 달에 우리 신금은요. 연애운이 바로 이제 긍정적인 부분과 좀 부정적인 부분 두 가지 측면으로 발현이 될 거예요. 자, 일단은 남녀공이 새로운 뉴페이스를 <laughs> 만나는 그런 운이 됩니다. 자, 특히나 우리 남자분들 이번 달에 대박이 났죠. <laughs> 하늘에서 여자들이 내려옵니다. 자, 바로 편재의 여자죠. 굉장히 매력 있고요. 섹시하고요. 좀 이런 좀 아름다운 내 눈에 쏙 드는 그런 애인 같은 여자를 또 만나는 운이에요. 그리고 여자분들 또한 이번 달에는 이제 이 정화라고 하는 편관이 이제 장생을 하는 그런 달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카리스마 있고요. 그리고 멋있고 잘생겼고 좀 츤데레 같은 매력이 있는 그런 이성을 만나는 그런 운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바로 문제는요. 지금 연애를 진행 중이신 분들이십니다. 바로 이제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시거나 이제 서로 기혼자 이렇게 연애 중, 사귀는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뉴페이스, 새로운 이성이 출현을 하면 이 바로 이제 <laughs> 바람이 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래서 다른 이성에게 이제 눈을 돌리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이제 임자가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남녀공이 내 여자 그리고 내 남자를 좀 잘 지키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는 뭐 동창회라든지 좀 동호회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부분들 좀 모임을 좀 서로서로 좀 자제를 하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두 분이 이게 꼭 붙어 다니시는 그런 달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사를 좀 볼 건데요. 자, 이번 달에는 이제 건록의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연살, 도화살이 들어와 있네요. 자, 이 도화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제 시선 집중의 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즘에는 꼭 하나 필요 있는 굉장히 좀 인기와 매력 발산을 하는 그런 이제 능력의 그런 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화가 이렇게 좀 들어와 있을 때는요, 좀 내가 좀 폼 잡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이시라면 명품 사고 싶고요. 남자분들이시라면 <laughs> 차 바꾸고 싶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도화가 들어와 있을 때는요, 내가 인기인으로 인기를 누릴 수도 있지만 굉장히 어떤 소비나 지출도 상당히 많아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이 경제, 재정 계획을 좀 잘 설계해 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자, 우리 신금일간 분들, 자, 이번 달에는 내 활동 무대가 이렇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도 굉장히 충만한 달이죠. 그리고 이제 도화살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도 높아지는 그런 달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너무 과해지면은 또 이 자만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힘 조절 잘 하시고요. 이번 달에는 돈과 그리고 또 사랑 <laughs> 그리고 일적인 부분, 명예적인 부분 모두 성취하셔서 좀 행복하게 지내시는 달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